4월 20일 화요일 아침 예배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귀한 그 말씀을 또 귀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가는 온전한 성도의 삶이 이 시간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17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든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벨릭스는 바울의 변론을 듣고 바울이 무죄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남은 임기를 편히 보내려는 마음에 유대인의 눈치를 살피면서 판결 유보 결정을 내립니다. 하지만 벨릭스는 바울을 향한 유대인의 큰 저항을 예상했기에 바울을 감옥에 가둡니다. 그러면서 그는 유대인들의 지지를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는 바울을 구금하되 자유를 줬고 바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게 합니다. 또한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에게 복음을 듣기도 합니다. 벨릭스의 아내 드루실라는 유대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말하는 예수님을 믿는 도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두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 석방을 꾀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복음으로 벨릭스와 드루실라의 죄를 지적합니다. 바울이 말한 의는 벨릭스의 불의한 통치에 대한 지적이었고, 절제는 벨릭스와 드루실라의 적절치 않은 결혼에 대한 지적이었고, 심판은 장차 올 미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벨릭스는 말씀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집니다. 그 두려운 마음을 가졌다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말씀은 기록하지 않지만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인 것을 그는 직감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회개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인 것은 아는데 회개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벨릭스는 옳고 그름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는 바울이 죄가 없음에도 바울을 감옥에 넣었습니다. 진실을 외면한 것입니다. 말씀을 대하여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말씀이 요구하는 삶은 살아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바울을 자꾸 불러내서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울을 통해서 뇌물을 얻을 수 있을까 해서 그렇습니다. 바울은 로마인이고 충분히 감옥에서 나오려고 한다라면 보석금 정도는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꾸 바울을 불러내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관심, 그것은 없는 것입니다. 관심이 있는 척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 뻔한 속셈을 알고도 그 상황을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사를 결정할 수 있는 권력자 앞에서 이처럼 진리를 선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자신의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권력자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 복음이 자신의 목숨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복음을 전하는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복음이 온 인류에 전해지는 것이 자신의 목숨보다 더 중요한 일이었기에 그렇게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었기에 그는 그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질문을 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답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과연 우리는 말씀 앞에서 정직한가입니다. 벨릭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의 입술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았지만 그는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녹아내려고 우리는 노력하고 있습니까? 혹시 벨릭스처럼 자신의 이해득실을 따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려는 그 노력은 혹시 외면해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벨릭스와 우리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회개해야 할 때일 줄 믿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인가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대사로서 그 사명을 다하려고 했습니다. 그 사명을 마치기 전까지는 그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생명의 위험이 있어도 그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감옥에 있는 동안에도 자신의 생사를 쥐고 있는 그 권력자 앞에서도 그는 자신의 사명을 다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명을 위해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명을 잘 완수하고 계십니까? 사명이 이끄는 삶을 확실하게 살고 계십니까? 각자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을 마음에 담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과 마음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죄에 대해서 침묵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드러내기보다는 나의 수치를 가리고 숨기에 급급했습니다.
때로는 벨릭스처럼 진실을 외면하고 말씀을 외면할 때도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말씀을 잘 알고 있었지만 말씀을 살아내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주님을 따르기보다는 물질을 따라갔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연약하고 불쌍한 우리에게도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 바울처럼 담대하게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는 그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주시고 지혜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은혜에 보답하며 그렇게 사명자로서 하나님의 제자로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 삶을 허락하시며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바를 주님 앞에 고하시고 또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결단해야 될 것은 결단하면서 오늘 하루의 인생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